오늘의 만원의 행복입니다. 남산도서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컨드은서입니다. 돈은 없고 여행은 하고 싶고 그런 저렴한 여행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금 회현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 회현역이고요. 남대문시장역인데 오늘 남대문시장을 가는 건 아니고요. 회현역부터 시작해서 서울타워까지 가는 초저렴이 데이트 코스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만원의 행복입니다. 만원으로 오늘 하루 어떻게 즐겁게 여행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고고싱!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가 좀 안 됐습니다. 어, 그래서 아침을 못 먹고 나왔어요. 제가 오늘 서울타워까지 걸어갈 건데 저렴한 간식을 먼저 좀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저기 붕어빵 팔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만 원으로 붕어빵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붕어빵 세 개만 주세요.
네.
붕어빵 가격은 이렇게 다섯 개 삼천 원, 세 개 이천 원입니다. 네.
세 개를요?
네, 세 개만 주세요. 네. 이렇게.
그게 전화요?
아니에요.
뭐야?
카메라예요.
카메라.
네. 붕어빵 사는 모습 찍고 싶어서 팔천 원 받았습니다. 붕어빵 샀어요.
든든한 간식 장착 완료.
백범 광장을 통해서 남산도서관 쪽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다 보면은 어, 한 가지 느끼는 게 혼자여서 좀 외롭다. 저는 혼자서도 여행 많이 하고 또 혼자서도 외국도 많이 나가는데 되게 좋거든요. 좋은 점이 많은데 나이가 들수록 외로운 마음이 좀 있어요. 돌담을 지나서 백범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이 손을 들고 서 계십니다. 백범 김구 선생님입니다. 저 자태. 백범광장공원 조망지점입니다. 올라갈게요. 짜잔. 야, 저 멀리 산이 보이는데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맑지 않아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저 뒤에 산도 다 보입니다. 자, 이제 도서관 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아, 서울타워 보입니다. 미쳤네. 개 예쁘네. 남산도서관입니다. 드디어 나의 첫 번째 목적지 남산도서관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는 어, 구경도 할 거지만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어, 또 따로 있습니다. 잠시 후 보여드릴게요.
층별 안내 참고하세요.
제가 오늘 바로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 육천 원짜리 한식이고요. 남산도서관의 한식 백반입니다.
한식 백반은 평일 점심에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백반은 열한 시 반부터 오픈입니다. 제가 열한 시 이십칠 분쯤에 주문을 했어요. 이십오 분부터 어, 판매가 가능한 것 같아요. 백반은 아주 인기가 많아서 조금만 있으면 다 매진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콩나물국입니다. 음, 딱 그 콩나물만 들어가는 그 깔끔한 그런 맛이고요. 오늘은 잡채가 나왔습니다. 반찬은 다 드시고 모자르면 달라고 하면 리필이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반찬 모자르신 분들은 리필해서 드세요. 잡채는 맛이 어떨까? 음, 좀 맛있어요. 음, 잡채 야채 좀 들었고 고기도 이렇게 좀 다진 고기가 좀 들어갔어요. 음, 음, 김치 맛있어요. 적당히 익었어요. 요건 뭔지 모르겠는데. 음. 오늘 든든히 먹어야지 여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든든히 먹고 가겠습니다. 이건 두부조림이에요. 새빨간 두부조림. 근데 밥도 이렇게 공깃밥 한 그릇으로 주시거든요. 밥은 리필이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남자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만큼 꽉꽉 눌러, 누른 그 밥 있죠? 육천 원인데 뭔들 안 맛있겠어요. 다 맛있어요.
남은 돈 이천 원. 어느덧 식당이 꽉 찼네요. 디지털 라운지가 있는 이 층으로 먼저 올라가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조용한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고 계셨고요. 비치되어 있는 책이나 잡지를 읽고 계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저도 잠시 쉴 겸 책 한 권을 골라봤습니다.
도서관에서 지금 나왔어요. 여기서부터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된대요. 일 점 삼 킬로미터야 뭐 껌이지 뭐. 혼자 왔다는 게 좀 짜증이 나네요. 아, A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그동안 이렇게 많이 왜 안 다녔나 싶어요. 다 그동안 뭐 시간이 없다, 돈이 없다, 뭐 귀찮다 여러 가지 핑계를 많이 댔는데, 아니면 또 함께 갈 사람이 없다 이렇게. 근데 그냥 혼자 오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혼자서 저처럼 시간 좀 많고, 네, 일 있을 땐 바쁘지만 일이 없을 때는 시간이 많습니다. 시간 많고 돈은 없죠. 네, 돈은 별로 없어요. 네, 일을 할 때는 벌지만 일을 안 할 때는 또 그만큼 아껴 써야 되니까 돈은 없고 시간은 많고 여행은 하고 싶고 그런 분들은 곳곳에 지하철만 타고 가도 좋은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명소들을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드디어 서울타워가 가깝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올라가는 길은 돌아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어, 아, 걷는데 걸음이 안 떨어져, 발걸음이. 그냥 엄청 천천히. 그, 지금 경사가 생각보다 심해요. 제발 버스 타고 올라오세요. 내려갈 땐 걸어 내려가더라도. 아, 너무 힘들다. 확실히 알았어요. 이렇게 저렴한 여행할 때는 물이 필수품입니다. 네. 꼭 집에서 물통에 물을 담아서 여행을 하세요. 뭐 좋은데 너무 좋은데 목이 너무 마르고 지금 옷을 다 벗어 던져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게 그냥 다이어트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를 따라서 올라가시는 길은 다이어트를 하는 지름길입니다. 목이 말라. 너무 목이 말라. 나 이천 원 남았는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전망대는 아시겠지만 그 유료예요. 그래서 저는 전망대는 가지 않고 우선 편의점을 먼저 찾겠습니다. 목이 말라 죽어버릴 것 같아. <laughs> 편의점에서 물을 사겠습니다. 아니, 음료수 살 수 있는 돈이었으면 좋겠다. 이천 원으로 뭘 살 수 있죠? 서울타워 프라자입니다. 일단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서 음료수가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음료수 이천 원이면 이거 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콜라 사이다 제로 콜라 이천 원. 네, 이천 원짜리 제로 콜라 샀습니다. 아, 죽을 뻔했어. 음, 편의점도 있네요. 편의점에서 얼음 음료, 음료 살려면 어차피 이천 원 이상 줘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샀습니다. 어. 좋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아, 날씨가 조금 아쉽네요. 이 층에 먼저 올라가 볼게요. 아, 이 층에도 이렇게 자리가 있고요. 다 이렇게 식당이네요. 식당, 카페 자리 앞에서 먹을 수 있는 자리고요. 다 자리가 찼습니다. 한 층 더 올라가 볼게요. 네, 아, 또 계단. 어, 더 올라갈수록 확실히 전망이 더 좋아요. 아, 저쪽에 앉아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을게요. 자, 와, 너무 좋다. 와, 너무 시원해. 여기까지 너무 많이 걷고 힘들어가지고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여기서 보니까 지금 되게 많이 보여요. 날씨가 안 좋은데도 지금 저 앞쪽에 까만색 네모난 건물은 하얏트 호텔이고요. 제가 하얏트 호텔 그 밑에쯤에 살았었는데 어, 여기서 보니까 저희 동네도 다 보이네요. 경리단 쪽 보이고 용산, 지금 한강부터 해서 어, 쭉 다 보여요. 한남대교부터 쭉 다 보이고요. 날씨만 맑았으면 정말 예뻤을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보인다. 네. 붕어빵, 제로 콜라.
결국에는 이 전망 좋은 데서 붕어빵 먹고 있어요. 이게 나 살렸네. 어, 여기는 유료로 전망대 보지 않으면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중간에 삼 층, 사 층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충분히 높아요. 충분히 잘 보이고 그다음에 한적하고 하니까 쉼터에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올라오니까 광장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어, 사람은 많은데 뭐 그렇게 미친 듯이 많진 않아서 되게 좋네요. 주말에 오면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유료로 사진 찍어주시는 분도 있고요. 그림 그리시는 분도 있고, 네, 그냥 관광지, 여느 관광지 같은 분위기입니다. 저 위에 지금 팔각정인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앉아서 쉬고 계시네요. 열쇠 이렇게 많이 걸어놨습니다. 무슨 열쇠로 알록달록 이렇게 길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너무 예쁘다. 영어가 많아요. 보니까 외국, 외국어가 많아서 외국인 분들이 많이 와가지고 또 추억으로 걸어놓고 가나 봐요. 근데 아, 찾을 수가 없겠다. 음. 십 년도 넘었습니다. 내가 과연 십이 년 전에 건 열쇠는 찾을 수 있을까?
추억은 추억으로만 묻어두겠습니다.
네, 회현역부터 시작해서 어, 남산 도서관 그리고 서울타워까지 일주 마칠 시간입니다. 데이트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평일날에 시간 나실 때 찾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렴하게 어, 투어 잘 마쳤습니다. 오늘의 남은 돈은 빵원, 빵원이에요. 완벽하게 만 원을 전부 썼습니다.
만원의 행복 성공!
안녕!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